절대로 검색하면 안 되는 단어 5, 5, 5.
공포, 미스테리, 괴담, 공미괴.
절검단 위험도 5. Now that's 아. 여러분은 kill zone이라는 군사적 용어를 알고 계신가요? Kill zone은 말 그대로 살상지대를 뜻하는 단어로 전쟁을 하게 되면 공격을 해야 되는 진영과 수비를 해야 되는 진영으로 나뉩니다. 공격 진영은 자연스럽게 특정 지역으로 이동할 텐데 그 경로를 미리 예측하고 함정을 깔아둔 곳을 kill zone이라고 하죠. 만약 전술적 오류로 인해 kill zone에 들어온다면 함정을 밟고 죽는 것은 물론 사방에서 퍼붓는 수비 측 공격에 끔찍한 대량 학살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Now That's Up이란 사이트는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의 kill zone에서 촬영된 이미지를 무분별하게 배포하던 사이트였습니다. 전쟁 이야기는 항상 우울합니다. 가까이서 봐도 비극이고 멀리서 봐도 비극이죠. 전쟁에 참여하는 군인들은 살기 위해 적을 죽여야 되는 딜레마에 빠지곤 합니다. 그 딜레마에 잡아먹힌다면 죽는 것을 택하거나 미쳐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스스로 잔혹한 사람이라고 최면을 걸어 정신줄을 유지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죠. 그러다가 해피트리 프렌즈에 등장하는 플리피라는 군인 캐릭터처럼 극심한 공격성과 잔혹함이 PTSD로 남을 수도 있는데 귀여운 애니메이션 그림체로 봐도 무서운 플리피의 현실 사진들을 모아놓은 사이트라면 얼마나 끔찍할까요? 물론 사진 자체가 잘못됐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군대에서도 기록해야 될 사진들이 있겠죠. 하지만 일부 사진들은 신체가 터져버린 시신 위에서 다 같이 웃으며 V를 하고 그 시신을 밟는 모션을 취해 죽은 자를 농락하는 다른 의미로 딜레마에 잡아먹힌 안타까운 모습들도 보였습니다. 이 사이트는 현재는 폐쇄된 상태로 사이트의 운영자는 플로리다 음란법에 따라 총 301건의 혐의로 체포되었고 300건은 경범죄, 한 건은 중범죄였습니다. 현재는 다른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 중요한 점은 나라와 가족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는 군인들, 그들은 항상 최고의 대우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절검단 위험도 5. 수자누 총기 난사 사건. 2019년 3월 13일 오전 9시경 브라질의 한 학교에 두 미친놈이 나타납니다. 이 미친놈들이 학교에 가져온 것은 38구경 리볼버, 석궁과 활, 그리고 화염병입니다. 가져온 무기들로 무분별한 난동을 부리고 마지막엔 범인 중 한 명이 같이 온 범인을 쏘고 스스로를 쏴서 무책임하게 죽어버렸죠. 부상당한 사람은 총 11명, 사망자는 범인들을 포함해 10명인데 이들은 학교에 오기 전 평소 마음에 들지 않던 사람들을 찾아가 총으로 살해하였습니다. 스스로 죽어버려서 범인들을 신문할 순 없었지만 아침 일찍 일어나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찾아가고 학교에서 난동을 부리고 서로 약속한 대로 무책임한 죽음을 이룬 것을 보아 범행의 동기는 안 봐도 뻔했습니다. 불행한 본인들의 삶을 세상 탓만 하고 약자만 골라 피해를 주는 전형적인 매니악스러운 범죄였죠. 연쇄 살인마를 동경해서 모방 범죄를 일으킨 사례가 많은 것처럼 이들도 콜럼바인 사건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 엘리펀트와 동일한 복장을 입고 영화와 같은 방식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범인들 중 한 명은 평소 노트에 낙서를 하는 취미가 있었는데 주로 슬렌더맨이나 제프 더 킬러 같은 크리피파스타를 그렸고 나머지 한 명은 나치즘을 동조하며 학교 폭력을 당해 중퇴를 했는데 사건 발생 4개월 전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우울증 증세를 보였습니다. 대체 어떻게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슬프다는 감정을 느낄 수 있음에도 다양한 무기를 가지고 무방비한 사람들을 공격할 수 있을까요? 부디 꼭 사후세계가 존재하여 속편히 죽은 이들이 영원히 고통받았으면 좋겠네요. 절검단 위험도 5 엔지니어링 레드 1933. 고어 영화 매니아들의 지표처럼 쓰이고 있는 빙산의 모양을 한 기분 나쁜 영화 등급표입니다. 한국에서도 인지도가 있는 잔혹하기로 유명한 인간지네도 심해 끝자락엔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심해 끝자락에 도달한 사람의 상태를 보면 이미 정신줄을 놔버린 모습인데 여기에 해당되는 영화는 위험도 4에 등극한 어거스트 언더그라운드. 총 3편의 시리즈가 있으며 3편 모두 연쇄살인범이 사람을 죽이는 고어한 장면을 보여주고 보기 더럽고 역겨운 장면을 보여주는 것을 반복하는 수준인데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전체적인 화질이 너무 안 좋아서 실제로 찍은 snuff 필름처럼 보이도록 착각이 들죠. 포스터부터 잔인하고 역겨운 느낌이 물씬 드는 영화입니다. 두 번째로 학살된 구토 인형들, 동일하게 3편이 있는데 포스터들이 은근 이쁘다고 느껴지는 건 저만 그런 걸까요? 하지만 포스터와는 달리 영화를 본 사람들은 너무 더러워서 못 보겠다고 합니다. 영화의 내용은 10대 소녀가 등장하는데 부모와 성직자로부터 학대를 받으며 자라다가 결국 가출을 하게 되는데 가출한 소녀에게 세상은 냉정했고 근근히 삶을 이어오지만 결국 환각에 빠져버리고 맙니다. 환각 속에서 사탄과 죽음의 계약을 맺게 되는데 그녀의 환각을 보여주는 것이 주된 스토리입니다. 그리고 절대로 검색하면 안 되는 단어 위험도 5에 등재된 엔지니어링 레드가 있습니다. 그럼 기분 나쁜 빙산, 심해 끝자락에 도달한 영화 중 마지막 영화는 대체 어떤 내용일까요? 엔지니어링 레드는 페이크 다큐멘터리 영화로 의학에 관련된 영화입니다. 여러분들의 예상과는 달리 철학적인 부분도 포함되어 있고 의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왜 빙산심해 밑바닥에 위치하고 있을까요?
바로 수술하는 장면을 너무 현실감 있게 표현했기 때문이죠. 의사들이 수술하는 장면을 일반인이 직접 보게 된다면 일정 기간 동안 식사를 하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또한 내용 중 결합된 샴 쌍둥이의 삶, 그리고 쌍둥이 분리 수술을 보여주는 장면이 있는데 영화가 전체적으로 흑백톤이기도 하며 화질이 좋지 않은 점, 그리고 음질이 좋지 못한 점 등 여러가지 요소들이 합쳐져 상당히 기괴한 느낌을 주기도 하죠. 영화 트레일러를 보면 중간까지 고어한 장면은 없지만 왠지 모를 긴장감과 거부감이 드는데 기분 나쁜 영화임을 알고 봐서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트레일러도 후반부엔 고어한 장면들이 나오니 시청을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영화 트레일러 중 샴 쌍둥이가 나오는 부분만 보여드릴 건데 사람에 따라서 불쾌함이 들 수도 있으니 시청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